자, 해외 증시, 미국 증시의 변동성이 좀 있었죠. 나스닥이 일 점 구이 하락했어요. 한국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죠. 연동성이 큰데요. 다우와 영 점 일칠, 에스앤피가 영 점 팔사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슈가 있었죠. 내용을 좀 보니까요. 미국 증시 고용지표가 예상을 크게 밑돌았지만 실업률이 하락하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개선되면서 Fed가 이전에 언급한 대로 테이퍼링 속도를 높일 것이라는 우려가 커졌다. Fed가 이전에 언급한 대로 테이퍼링 속도를 높일 것이라는 우려가 커졌다. 이게 핵심이었어요. 명분은 고용지표가 크게 밑돌았지만 실업률이 하락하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개선되면서 테이퍼링이 예상대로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에 미국 증시가 흔들렸고, 그리고 엄청난 변동성 자산이었던 비트코인이 바로 이십이 퍼센트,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 폭락하면서 사만 이천 달러, 육천만 원을 깼다가 지금 비트코인 차트예요. 보이시죠? 육천만 원을 깼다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좀 올라와 있다. 아래꼬리 달고. 그쵸? 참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큰 차트예요. 팔천 찍고 삼천오백 찍고 다시 팔천 찍고 다시 육천만 원대. 그쵸? 이천육백에서 삼백, 그리고 다시 천오백, 다시 오백, 다시 이천, 천육백만 원 쭉 올라가고 이천육백만 원을 돌파하고 쭉 갔다. 변동성이 큰 차트이지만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비트코인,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은 시대의 흐름입니다. 막으려고 해도 막지 못하는 시대의 거, 거대 패러다임 중에 하나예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그리고 이 블록체인의 바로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이게 겹쳐지고 있는 거고, 에이알, 브이알, 가상현실에 바로 이 메타버스와 함께 엔에프티, 이 기술에 바로 블록체인이 또 접목이 되는 거죠. 핵심은 바로 사 차 산업의 중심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자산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됐다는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십이월 삼일 금요일 날짜 한국경제신문인데요. 여기서 체킹해봐야 될 이슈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시황을 보려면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사실 한국경제신문 보시는 분들 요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그동안 전 세계 경제를 이끌어왔던 증시, 유가, 그리고 국채금리 나오죠. 금리, 그리고 유가, 더블유티아이 유가, 그리고 여기 환율이 나옵니다. 금리, 유가, 환율이 그동안의 세계 경제를 떠받들었던 삼 대 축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암호화폐가 저는 언젠가 등장할 거라 생각을 해요. 이 지표에 그만큼 시대 흐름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릴 건 이제 국제면에 중경제나선 이 보면 중국 견제나선 이후 세계 인프라에 삼천억 유로 투자. 그래서 유럽연합 글로벌 게이트웨이 주요 목표, 예상 투자 금액, 참여국가 중국과의 연관성, 일 대일로에 맞대응한다. 미국과의 연관성, 협력 가능한다. 그래서 미국과 이유가 협력을 해서 중국을 지금 공격하고 있죠. 전 세계가 미국과 중국이 이 패권 중인 걸로 해석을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부분이 너무나 많다. 이천팔 년도 이후 양적 완화의 시대에 들어가게 됐죠. 그게 바로 지금 Fed 물가 상승이 경기 회복보다 빨라. 인플레 내년 말까지. 올해 마지막 베이지북 책 표지. 그래서 미국 연준의 그 미국 경제, 전 세계 경제를 어떻게 보는지 경제 경기 동향 보고서죠. 그래서 이 Fed의 가장 똑똑한 경제학자들, 가장 똑똑한 경제 대부분의 정말 전 세계에서 똑똑하다는 사람들은 다 모여있죠. 근데 이 Fed에서 양적 완화를 했던 부분이 바로 이 인플레이션의 핵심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미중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사실 글로벌 공급 병목, 병목 현상도 나오고 있는 부분이 커요. 왜? 이차 전지 반도체와 핵심 제조 기술들을 제조 생산을 대부분 자국에서 미국과 유럽, 일본 그런 부분들에서 자국적으로 글로벌 공급 체인망의 붕괴가 일어나고 있다. 자급 기술력 확보, 사 차 산업의 중심지에 있는 핵심 기술들을 자기가 직접 확보하겠다. 그 이면에는 데이터에 대한 부분이 있겠죠. 미국의 화웨이의 공격, 파이브지 통신망에 대한 공격, 장비에 대한 공격들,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이제 글로벌 코로나 쇼크로 인해서 당연히 무역이, 무역 거래가 축소가 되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원자재 가격 상승. 이런 일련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인플레이션을 유발시켰고 이 부분들로 인해서 미국의 Fed가 긴축이 예상대로 진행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전 세계 증시, 자산시장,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됐고 이 부분이 바로 암호화폐와 그리고 증시에 그리고 이런 부분들의 연관이 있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한면에 중국, 미국 우회 상장 위한 브이아이 방식 규제 안 할 것, 페이퍼 컴퍼니 활용한 상장 허용, 업종 따라 해외 상장 일부 제한. 그래서 그리고 여기 보면 Fed 물가 상승이 경기 회복보다 빨라, 인플레 내년 말까지, 중국 견제나선 이후 세계 인플레 삼천억 유로 투자, 이런 부분들을 지금 같이 연계돼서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트예요. 이천팔 년도 엘지화학의 장기 주봉 차트입니다. 지금 증시의 시황을 판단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저는 차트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이천팔 년도 미국발 서브프라임 이후 제가 항상 언급드리지만 공팔 년 이전의 세상과 이후의 세상은 다른 세상입니다. 미국 페드의 움직임을 제가 정말 자세하게 성갑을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세상에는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공팔 년도 금융위기가 일어나죠. 공팔 년 금융위기가 일어나게 되면서 전 세계 경제를 흔들거리게 시켰고요. 그게 바로 유럽의 바로 재정위기로 연결됐고 지금까지 유럽은 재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 탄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블록체인, 그리고 이때 미국이 바로 셰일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 세계 원유 주도, 주도권을 명실상부하게 갖고 오게 되면서 미국이 원유를 드디어 수입을, 수출을 금지했던 원유를 수출하게끔 하게 되는 셰일 혁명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비앤비와 우버, 그쵸? 공유경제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전 세계 일 퍼센트 금융공학자, 기득권층에 의해서 애꿎은 서민만 피해를 보게 되었죠. 그래서 전 세계 경제는 안 좋은데 물자가 늘어나게 되는 디플레이션이 일시적으로 왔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남는 물건을 공유하자라고 해서 에어비앤비와 공유경제, 그리고 기타 등등. 공유경제는 사실 다, 단순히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자의 개념이 아닙니다. 블록체인의 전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버를 공유하자. 그래서 클라우드 시스템, 이런 시스템, 그리고 아이폰이 탄생을 하게 되죠. 그쵸? 이 아이폰, 모바일이 탄생하게 되면서 인류의 라이프 스타일과 그리고 비즈니스 시스템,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면 비즈니스 시스템도 같이 바뀌는 거예요. 비즈니스 시스템이 바뀐다. 비즈니스 생태계가 바뀐다. 뭐죠? 산업 구조가 바뀐다는 거죠. 산업의 융복합이 되니까요. 지금은 단순히 제조의 개념이 아니라 연결과 융합에서 새로운 부가가치가 탄생하는 그런 시대에 돌아와 있죠. 그리고 가치관, 의식 수준, 문화, 사회 시스템, 이런 모든, 모든 부분들의 연결을 이루었던 아이폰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참고의 사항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천구 년도에 바로 중국이 세상의 중심에 부상하게 됩니다. 이때 바로 미중 패권 전쟁이 시작을 하게 돼요. 달러를 더 이상 믿을 수가 없다. 이제 기축통화를 분산해야 된다. 중국이 이런 엄청난 말을 하게 되죠. 넘지 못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미중 패권 전쟁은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때부터. 그래서 중국이 세상의 중심으로 나가게 되면서 중국이 세상을 구했습니다. 전 세계 원자재와 소비재를 미친 듯이 수입하게 되면서 고정자산 투자를 집행하게 된다는 거죠. 이때부터 미국, 중국이 엄청나게 때려 부었던 거예요. 생산량을 급증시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게 바로 공급 과잉으로 오게 되는 거고 중국이 부채에 허덕이게 된다는 거죠. 아직 그게 세상을 구하지 못했어요, 결론은. 그래서 이 공급 과잉을 아까 기사에서도 보셨겠지만 일 대일로에 대응한다고 했잖아요. 이 중국이 진행하고 있는 이 일 대일로는 공급 과잉을 해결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도 크다. 그게 명분이다. 사실은 일 대일로. 그래서 육해상, 해상, 실크로드라 그래서 뭐 유통망, 인프라를 확충하고 이런 거지만 결국은 이 공급 과잉된 물량을 처리를 하고 그리고 위안화의 국제화, 중국의 영향력 확대, 빚을 돈, 중국이 돈 꺼주고 못 빌리게 되면 그 나라의 깃발을 꼽아버린다는 거죠. 자, 잠깐 너무 많이 나갔는데요. 설명드리고 싶은 말이 많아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시황을 정리할게요. 지금 시황을 한눈에 보기 위해선 이천팔 년도, 구 년도, 십 년도에 중국이 세상의 중심으로 나가게 되면서 엘지화학, 대한민국에서 자동차, 화학, 정유의 랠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화정의 랠리가 무려 팔, 삼 년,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삼 년의 압도적인 랠리가 있었어요. 미친 듯이 갔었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바로 지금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이후 전 세계 페드의 압도적인 통화정책, 그리고 전 세계 정부의 재정정책에 힘이어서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에 의해서 압도한 유동성 장세. 이때는 실적 장세였었어요. 실적과 유동성 장세가 버무렸었죠. 한국에서 또한 미국의 페드가 양적 완화였던 부분이고요. 지금은 유동성 장세, 물론 실적을 찍었지만 압도적인 유동성 장세에 의해서 기울기가 보이시죠? 굉장히 가파르다. 다시 한번. 자, 코로나 사태 이후 유동성 장세에 의해서 기울기가 엄청나게 가파르고 지금 그 기울기가 빠졌던 부분. 이때는 실적 장세였다. 대세 상승기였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설명드렸던 이유가 있겠죠. 기울기가 가파르다. 추세가 가파르면 뭐죠? 당연히 변동성이 확대될 수밖에 없다. 지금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오 년이 돌아 나가야 된다. 그런데 지금 오미크론만 변동성도 있고 전 세계 미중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흔들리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지금 불확실성이 확대가 돼서 변동성이 지금 확대가 되는 구역에 들어와 있다라고 저는 인지를 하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우리가 훌륭한 기업에 투자를 하면 당연히 이런 모든 파고를 뚫고 가겠죠. 시장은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대응하는 겁니다. 근데 훌륭한 기업에 투자했다는 부분은 뭐죠? 잔파도, 큰 파도, 퍼펙트 스톰 이런 모든 파고를 뚫고 성장해 나가는 게 바로 셀트리온이 될 것입니다.
네덜란드 이만 도주와 러시아 계약건, 요삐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고요. 러시아 팬데믹 백신 치료제 제약산업 및 진출 방안, 셀트리온 렉키로나 러시아 공급 계약 관련 기사 블로그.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이천십 년 초 에기스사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포괄 협력 계약 체결, 씨아이에스 사 개국 시장의 여덟 개의 바이오시밀러 항체 의약품의 판매 독점권 열두 개국의 시장 반독점권을 획득함. 에기스 러스는 나노렉과 셀트리온이 공동으로 한국 국제제약산업 전시회, 당시 서정진 회장은 첨단 바이오의약품의 적극적인 국제투자 진출로 세계시장 선점과 러시아 진출 확대를 밝혔고, 현재 세계 백이십구 개 수출 중인 셀트리온은 아시아 최초 동물세포 배양 설비에 대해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 획득, 단일클론 항체 생산에 첨단 기술 도입 생산 중임. 그래서 여기 에기스 러스, 그래서 헝가리 최대 다국적 제약회사, 이런 회사와 나노렉이 나오게 되죠. 나노렉은 러시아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셀트리온이 렉키로나 씨티피 오십구 개발 자료 좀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료원은 뉴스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자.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서 이십 년까지 한국으로부터 의약품 수입액, 그래서 계속 늘어나고 있죠. 보면 숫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쵸? 렉키로나에 대한 소식도 들려오리라 생각을 해요. 러시아에서도. 한국 제약사별 현지 진출 동향, 러시아에 성공적으로 진출한 한국 제약사는 다음과 같은 녹십자, 에스케이케미칼, 셀트리온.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여기 나노렉사, 에스케이케미칼도 나노렉사, 셀트리온도 나노렉사를 통해서 러시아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나노렉사 러시아에서 영향력이 있겠죠? 지에스 녹십자 쭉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checking하자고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천십오 년 구월 서울에서 헝가리 제약사 에기사와 함께 나노렉사 양해각서 체결, 램시마도 이야기가 언급이 되고 있고요. 이천십사 년 러시아 진출 방향을 전환하면서 직접적인 상업활동을 시작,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자회사 에기스 러스를 통해서 완제 의약품, 완제 의료품을 러시아로 직접 수입, 현지 도소매까지 사업 확장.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왔던 부분. 그리고 직원 검색을 코트라에 들어가서 직원 검색을 했는데 모스크바, 러시아 쭉 나왔던 부분이고요. 모스크바 무역관, 그리고 박수석 모스크바 비아이 수출 인큐베이터 운영팀장, 직책 비아이 팀장 쭉 자료를 찾아내고 지금 근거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 외신에 보게 되면 나노렉 국내 코로나십구 치료제 이외 유통 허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나왔던 자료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십일월 십사일 러시아 연방보건부는 한국 셀트리온 헬스케어 개발에 팔월, 팔월 러시아로부터 수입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치료제 렉키로나 이 회분의 임시 유통을 제약사 나노, 나노렉에 허가했다. 총 팔만 천오백 개의 렉키로나 패키지가 유통 허가를 받았습니다. 라는 부분이 나왔던 부분인데, 자, 보면은요.
이 내용이 러시아 일간지들 내용에는 없어서 기사 신빙성에 의심을 가졌으나 렉키로나 유통허가 받은 나노렉으로 구글 검색을 하면 모스크바 무역관이 쓴 자료가 나옵니다. 오래전부터 셀트가 러시아에 진출해 있고 나노렉 통해서 제품 공급 중이고 이런 내용인데 맞춰보면 레그담비맙의 공급 기사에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러스, 러시아 모스크바 무역관, 그래서 코트라에서 무역관들 전화나 채팅으로 기사 내용 사실 여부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러시아에 대해서 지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이야기고요. 중요한 건 유럽 항체 치료제 조달 가능 회사, 마음의 휴식. 제가 항상 언급드리잖아요. 전 세계에 항체 치료제를 공급할 수 있는 회사 자체가 지금 공급 물량을 댈 수 있는 회사가 지금 거의 없다라고 무방하고요. 치료제 주권과 회사 자체가 없죠. 리제네론 유럽에 오십만 명, 그쵸? 그런데 아, 유럽에 리제네론 오만 명이죠. 오만 명. 유럽에 지금 오십만 명 갔었는데 릴리가 탈락을 했어요. 많지 않다. 그리고 지에스케이 비어 이십이만 명, 릴리는 빠졌죠. 그래서 이미 삼 개 회사가 미국과 유럽 그리고 대부분의 국가에 나갈 물량들이 다 정리가 됐다. 이미 삼 개 회사 올해 미국과 계약 완료. 지금 유럽에 공급할 캐파가 없다. 슬픈 현실이지만 어쨌든 지금 유럽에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건 셀트리온. 유럽 조당청은 공종 도-, 조달 시 셀트리온 치료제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의 확실성의 영역에 있다고 보고 있고요. 우리 소식은 들려오겠죠. 조금 애가 타고 주가가 밀리니까 좀 조바심이 납니다. 그러나 항상 말씀드리죠. 큰 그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단기적으로 렉키로나 걱정도 제가 연예인 걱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뻗을 수밖에 없다. 소식이 나오는 거를 좀 애가 타지만 우리가 차분하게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자, 외신에 보게 되면은요, 한국은 불가리아가 코비드 십구와 싸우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보건부 코비드 십구 환자 치료의 한국 약물 승인 레그담비맙, 불가리아 소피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불가리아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는 한국 의약품인 레그담비맙으로도 치료할 수 있다. 보건부 장관의 명령에 의해 수행된다. 주에서는 코비드 십구 치료를 하기 위한 신약을 위해 수백만 달러를 더 모금하고 있습니다. 자, 불가리아에서도 계속 소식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불가리아, 뭐 네덜란드, 그리고 뭐 지금 뭐 러시아, 지금 방금 살펴봤던 자료, 그리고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 전 세계에 지금 사십칠 개국까지 보도가, 보도자료가 나왔지만 오십 개국 플러스 알파, 이미 전 세계 이백여 국가의 핵심 키, 그리고 칼은 우리가 쥐고 있습니다. 우리가 갑입니다. 우리 소식 기다리면 되겠죠?
확진자, 위중증자 사망 역대 최다, 중환자 병상 가동 첫 팔십 퍼센트 돌파했다. 이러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에 들어왔던 환자 병상 가동률로 인해서 지금 다른 병, 다른 질환 많죠? 항암 질환, 그쵸? 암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으로 아파하는 사람들, 그리고 기타 질환, 그쵸? 암, 그리고 심혈관 질환, 그리고 안구 질환, 뇌 질환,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아프게 되는 그런 질환들, 여러 수많은 질환들의 환자가 있는 병원에 이 코로나 환자라 해서 병원이 마비가 되면 병원 시스템 자체가 돌아가지 않을 수가 있겠죠. 고로 병원 병상 가동률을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를 제발 좀 조기에, 제발 좀 조기에 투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언제쯤, 아직까지 이런 얘기가 나오겠다는 사실이 참 안타까운 부분이죠. 베트남서 화이자 맞은 청소년 백이십 명 입원했다. 접종 일시 중단. 그래서 이 백신에 대해서 참 부작용이 참 논란이 많죠. 이 인과관계도 좀 정확하게 밝혀질 필요가 있을 텐데, 항상 기존 백신과 다르게 기존 백신은 사백신이죠. 또는 항원을 약하게 몸속에 투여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이제 항원, 우리 몸속에 침투하게 되면 약한 항원이나 죽은 항체, 사백신이라고 합니다. 얘네가 들어오게 되면 항체가 형성이 된다는 거죠. 안정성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증명이 되고, 그리고 십 년의 개발 기간을 거쳐서 우리 시중에 유통이 된다는 부분이죠. 이게 신약이 개발되는 백신 개발 과정인데 치료제가 있는 상태에서 보통 개발이 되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가 없는 상태에서 개발이 되었다. 그게 화이자와 모더나였죠. 그리고 이제 치료제가 있잖아요. 정상적인 백신으로 개발 방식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엠알엔에이 백신, 이게 이 자체가 유전자가 유전자의 복사본이죠. 얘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바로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엘엠피라고 하는 지질나노 입자, 얘를 싸게 됩니다. 얘를 싸게 됐을 때 이 지질나노 입자가 우리 몸의 어떤 바이오 또는 생명과학적인 어떤 우리 몸의 그런 유전, 유전 그런 물질에 의해서 어떤 작동 기제에 의해서 이 엘엠피라는 물질이 부작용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아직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관련진 그런 사실은 없지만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상당한, 그쵸? 타이레놀이 동이 나거나, 그리고 이부프로펜을 많이 드시길 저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소염, 특히 엠알엔에이 계통 같은 경우에, 그리고 비타민 C를 정말 많이, 지금 확진자가 늘고 있으니까 이런 이야기가 다르게 지금 항체 치료제 아직도 지금 우리가 투여받기에 상당히 피곤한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정맥주사 고용량 삼십 그램 또는 비타민C를 지금 혹시라도 감기 기운이 있으면 좀 많이 드시길 바라고요. 다시 이 부분으로 돌아와서 결론은 이런 백신 개방 과정들도 있어서 좀 빠르게 급하게 개발했기 때문에 안정성에 대해서 상당히 논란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면역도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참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